네, 하기찬 세미나 이 부 예림의집 사역에 동참하는 방법입니다. 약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어, 쉽습니다. 어, 찬찬히 어, 그리고 짧게 소개해드리고 마지막 찬양 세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림의집 사역에 동참하는 방법. 첫 번째는 유튜브 예림의집티비의 방송을 봐주시고, 다음 음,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예림의 집이나 페이스북 김정민의 글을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일 차적으로 동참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지금처럼 함께 방송을 음, 진행하고 또 함께 방송을 봐주시고 홍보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홍보까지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자, 두 번째. 둘째는 다음 카페 예림의 집에 오셔서 회원이 되어주시고 여러 게시판의 글을 통해 영성훈련을 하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 적용하셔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십시오. 네, 그것이 그 자체가 바로 예림의 집 사역에 동참하시는 것입니다. 더불어 좋은 글들과 어, 댓글을 올려주시면 더욱 고맙겠죠. 세 번째, 셋째는 다음 카페 사역의 코너의 중간쯤 보시면 왼편에 목록이 나오죠. 그 중에 중간쯤 보시면 찬양사역, 선교사역, 개척후원사역, 어, 기 코너가 있습니다. 어, 그 사역들에 적극 동참하시는 방법입니다. 제일 중요한 기도 후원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재정과 재능 후원에 동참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뭐 어떠한 강제성이 있는 것은 아니고 제가 어떻게 의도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고 또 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데 따라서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좀 더 체계적으로 되고 좀 더 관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구체적인 사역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러분이 섬기는 공동체에 저를 초청하는 방법입니다. 전국 교회나 신학교, 수련회나 대학 동아리, 중고등학교 특별활동, 기도원 등 부르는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한 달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요. 어, 언제 어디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어, 차가 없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니까 넉넉하게 어, 시간을 조절해서 했으면 좋겠고요. 어, 딸랑 제가 가서 어, 뭐 한 시간이나 두 시간 강의하고 오는 게 아니라 그 사전 커뮤니케이션이 있고 또 본 강의가 있고 그리고 또, 음, 그 후에 있는 여러 가지 지원과 어, 커뮤니케이션 또 훈련 등 이런 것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제가 펴낸 책 그리스도인을 위한 찬양 지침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을 구입하셔서 정독하시는 것입니다. 구입하는 것만으로도 찬양사역에 큰 도움이 되고요. 또 더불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책을 꼭 읽으시고 어, 그 책을 통하여 어, 찬양에 대한 새로운 음, 깨우침과 또한 용기와 어, 올바로 찬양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에 냈고 어, 홍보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시중에는 책이 없을 거고요. 포털의 검색창에 책 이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을 치시고 온라인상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정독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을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그 책을 한 스무 번, 서른 번 나온 다음에 읽었어요. 어, 큰 책도 아니고 분량도 많지 않아서 어, 버스를 기다릴 때나 어, 또는 찬양을 하다가 좀 막힐 때, 어, 또 도전이 필요할 때 가끔 들춰봅니다. 그러면 저에게도 펴낸, 제가 펴냈는데도 날마다 새롭고 또 도전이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책이라고 감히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그 책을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어, 예림의 집 사역을 소개하고 동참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무엇을 하면 될까요? 여러분이 어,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가장 적당한 방법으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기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 세미나 이 부 이것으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세 곡이 남아있는데요.